우와, 맛있겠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리예요. 짜자자잔! 오늘은 비비큐 신메뉴 체고치 치킨이랑 리뷰 이벤트 소떡소떡을 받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게 그 치즐링이라는 순살 치킨에 체다치즈 소스가 올라간 건데요. 오, 진짜 맛있겠죠? 근데 좀 바삭함은 부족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매우 기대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바로 엊그저께 남자친구랑 삼백 일! <laughs> 삼백 일이었는데요. 썰을 먹으면서 조금 풀어볼까 해요. <laughs> 그럼 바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음. 와, 여러분. 치즈에 치즈라니. 진짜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제가 이번 주 목요일에 중간고사라서 삼백 일이지만 멀리는 못 갔고요. 예쁜 곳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우니크림 파스타인가? 그거랑 전복 관자?
버터 볶음이 나오는 아주 예쁜 술도 함께 먹을 수 있는 어, 엄청 레스토랑 그런 걸 뭐라 하죠? 바? 그런 데를 가서 오빠랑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소맥을 <laughs> 먹었어요. 그리고 선물로 제가 인스타에 한번 올렸었는데 샤넬 선물을 받아봤는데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샤넬 선물을 받은 건데요. 되게 예쁜 향수 선물을 받았어요. 잠깐 보여주자면 요 향수인데요. 상스오 땅드로 오드 퍼퓸이라는 건 절대 광고 아니고요. 샤넬에서 광고가 들어올 리가 없죠. 이게 향이, 와, 이게 진짜 향이 엄청 고급져요, 여러분. 제 인생 향수로 등극을 했습니다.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뭔가 품위가 느껴지고 우아하면서도 살짝 장미꽃? 뭔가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향이 나는 향수고요. 그리고 이 앙증맞은, 앙증맞은 파우치랑 요 샤넬 립스틱도 같이 받았는데요. 저는 이 선물보다도 오빠가 항상 야근을 많이 하고 굉장히 바쁘고 주말에도 출근을 할 정도로 바쁜데 저를 위해 시간을 내줘서 백화점에 가서 하나하나 하나 다 시향을 해보고 오랜 시간 고민을 하고 이제 백화점 샤넬 매장의 직원분과 함께 제 사진을 보면서 내 립스틱 어떤 색깔이 어울릴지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마음이 너무 예쁜 거죠, 여러분. 예쁘게 잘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념일은 아주 좋은 것이에요. 오, 비비큐 소떡소떡 괜찮네요. 와, 이게 진짜 물건이에요, 여러분. 아주 바삭하지 않은데도 너무 맛있어요.
엄청 풍미가 진한 체다치즈 소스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은은하게 입안에서 치즈향이 확 퍼져요. 오. 저는 소떡소떡을 사실 하나하나 따로따로 띄어 먹는 걸 좋아해요. 그런 것 같죠? 정말 안 바삭한 치킨이 맛있는 것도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음.
와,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와, 이 체고치 치킨 비비큐 신메뉴 꼭 드셔보세요. 진짜 여러분 십 점 만점에 십오 점입니다. 요거 요거 물건이네. 아무튼 저는 정말 행복한 삼백 일을 보내고 왔고요. 네, 이제 중간고사가 끝나면 또 예쁜 데이트 썰을 많이 풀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